안녕하세요. 배성만입니다. 이 강좌는 서울대학교 한국경제혁신센터의 협력을 통해 한국경제와 K학술확산 연구센터에서 기획하여 한국경제의 혁신과 미래라는 주제로 준비한 대담형 특별 강좌입니다. 2021년 가을에 서울대 경제학부에 재직하시는 8분의 교수님들께서 현재의 한국 경제를 다양한 각도에서 진단하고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어떻게 정책혁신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 매일경제신문과 릴레이 인터뷰 형식으로 의견을 피력하셨고, 이것을 한국경제혁신센터 주도로 정리하여 연말에 혁신의 시작, 한국경제의 성장 잠재력을 어떻게 다시 끌어올릴 것인가 라는 책으로 발간하였습니다. 이 작업에 참여하신 교수님들 중 몇 분을 모시고 관련 이야기는 물론 추가로 하시고 싶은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국제무역 및 통상 분야 전문가이신 박지형 교수님을 모시고 가치 중심의 통상정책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듣겠습니다. 박지형 교수님은 이 특별 강좌의 토대가 되는 저서 혁신의 시작, 한국 경제의 성장 잠재력을 어떻게 다시 끌어올릴 것인가에서 동일한 제목의 제8장을 집필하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께서는 한국 경제의 성장을 위한 혁신과 관련한 이 프로젝트에서 통상 분야를 담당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수출지향적 공업화로 상징되는 과거 한국의 대외지향적 경제발전의 성과와 한계부터 짚고 넘어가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교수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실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곁들여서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지형입니다. 한국 경제는 협소한 국내 시장의 한계를 대외지향적 경제정책, 기업활동, 그리고 문화활동을 통해 넘어서고 발전해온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의 혁신과 그 미래에 있어서도 이러한 대외지향성은 여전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것입니다.
한국 경제의 중요 혁신 활동은 많은 경우 세계 시장을 염두에 두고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러한 혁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국내의 인적, 물적 자원뿐만 아니라 전 세계 자원의 효과적 활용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성공적 혁신의 많은 사례들이 예를 들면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K-팝 분야 등입니다만 이러한 대외지향적 발전 전략의 유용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의 이런 대외지향적 발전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설립되고 유지되었던 가트 그리고 그 후신인 WTO로 대표되는 국제무역체제와 이를 통한 해외 시장에 대한 안정적 접근성에 힘입은 바 큽니다. 하지만 한국 경제는 현재 국제무역 환경의 격변이라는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되었고, 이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국제무역 환경의 변화 및 대응과 관련해 저는 신보호주의 등장과 국제무역 체제의 위기, 그리고 대중국 무역 및 투자 환경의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고 그 대응 방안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또한 새로운 통상 이슈로 떠오른 탄소 중립 경제와 관련한 탄소 국경세 및 글로벌 디지털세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이러한 논의에 앞서 대외지향적 한국 경제의 성과와 더불어 그 한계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경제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시작한 시기인 1960년대부터 대외지향적 정책 및 경제활동에 의지하여 협소한 국내 시장의 한계를 극복해왔고, 그 과정에서 global value chain, 이하 GVC라고 하겠습니다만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왔습니다. GVC를 통해 해외 원자재, 노동력 및 기술의 활용과 세계 시장의 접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었으며, 이는 한국 경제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GVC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규모의 경제를 이루며 특히 많은 발전을 이룬 기업들은 주로 대기업 혹은 중견기업이라고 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몇몇 대기업들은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공하였습니다. 이에 반해 한국의 중소기업들은 많은 경우 대기업의 하청기업 역할을 하면서 GVC에 간접적으로 참여해 왔으며, 대기업 혹은 중견기업과 비교하여 여러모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이러한 대조적인 모습을 일반적으로 정부가 대외지향적 성장 전략 속에서 대기업 중심의 정책을 전개한 역사적 결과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기업의 이런 장기간 구축된 이중구조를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출발점인 것 같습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한국 기업들의 이중적 구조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대외지향적 한국 경제의 장점을 강화하며 그 단점을 보완하여 장기적으로 지속 성장을 가능하게 할 통상 및 산업 정책을 수립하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는 이 문제에 대해 서로 보완적일 수 있는 세 가지 이론 혹은 가설을 간략히 소개하고 관련 연구의 필요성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론은 최근에 가장 주목을 받고 수많은 후속 연구를 만들어낸 멜리스 모형입니다. 이 모형에 따르면 생산성이 높은 기업은 자유무역의 확대에 따라 매출 및 이윤 증가를 누리는 반면 생산성이 낮은 내수 위주의 기업은 경쟁의 증가로 퇴출되거나 수입이 악화됩니다. 이 모형은 또한 자유무역의 확대에 따른 기업 간 양극화 현상이 생산성이 낮은 기업이 이용하던 각종 자원을 생산성이 높은 기업이 이용하도록 유도함으로써 전체 산업 및 경제의 효율성을 증가시킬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많은 후속 연구를 통해 그 유의성이 검증된 이 모형에 의하면 한국 기업들의 양극화 현상은 일반적인 현상일 뿐 아니라 생산성이 높은 기업이 보다 많은 자원을 이용하도록 유도함으로써 전체 경제의 효율성을 증가시키는 긍정적인 현상일 수 있습니다. 반면 두 번째 가설에 의하면 멜리스 모형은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원청 및 하청 기업으로 역할 분담을 하는 한국 경제의 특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고, 자유무역의 확대에 따라 직접 수출에 참여하는 대기업들의 수요 독점적 지위가 강화되어 이에 따라 시장의 실패가 악화될 수 있음을 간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모형은 제가 현재 연구 중인데 자유무역의 확대가 생산성이 높은 기업들의 성장에 따른 전체 경제의 효율성 증가뿐 아니라 이러한 기업들의 독점적 지위 강화에 따른 시장의 실패 또한 수반할 수 있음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더하여 세 번째 가설은 한국 노동시장의 경직성이 기업 간 양극화를 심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자본집약적인 대기업에 비해 노동집약적 중소기업은 노동시장의 경직성에 훨씬 큰 부정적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그 결과 기업 성장에 제한을 받고 퇴출률도 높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중소기업의 경우 노동시장의 경직성으로 인해 매출이 증가하는 기회가 오더라도 미래의 매출 감소를 우려하여 기업 규모를 쉽게 키우지 못할 수 있으며 매출에 큰 감소가 있는 경우에는 이를 견디지 못하고 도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한국 기업들의 규모를 일본 및 미국의 기업 규모와 비교해 봤을 때 한국은 매우 작은 규모의 중소기업의 비중이 높고 이들 기업의 시장 진입 및 퇴출률도 매우 높다는 실증 분석 결과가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세 가지 이론을 종합하여 한국 기업의 이중구조에 대해 평가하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위에 논의된 세 가지 이론 혹은 가설을 종합해 보면 자유무역의 확대에 따라 생산성이 높은 대기업이 비대칭적으로 성장하며 전체 산업의 생산성을 끌어올린 긍정적 측면이 있으나 한국 기업들의 이중적 구조로 인하여 이러한 대기업의 성장이 중소기업에 대한 수요 동적점 지위를 강화시키고 그 결과 대기업의 시장 지배력이 확대됨에 따라 시장의 실패가 심해졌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 노동시장의 경직성은 노동집약적 중소기업에 비대칭적으로 크게 악영향을 주어 기업의 이중적 구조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실증 분석을 통해 그 유의성이 검증된 멜리츠 모형과는 다르게 두 번째와 세 번째 가설은 앞으로 많은 연구가 필요한 분야이며 관련 연구의 결과에 따라 적절한 경쟁정책 및 노동시장 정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박지형 교수님과 함께 대외지향적 경제발전의 성과와 한계에 대해서 짚어보았습니다. 아울러 한국 경제에 여전히 유효한 대외지향적 경제발전 전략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론과 가설에 대해서도 귀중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인 본론으로 들어가서 국제무역 환경 변화와 한국 경제의 대외 경제 전략에 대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